얘가 2, 3년이 나래. 그래서 많이 먹는데 더 뚱뚱해져라. 이모 닮아져라.
안정적으로.
이제 제가
아마 이거
이제 제가 이제
이게 뭐가 들어가?
그런 거 같아요. 김성현이랑 나올 것 같아. 이게 아침에 찍었지?
왜? 동족이래?
힘으로 들어와요.
다음 주 화요일에 몇 시에? 7시? 어디서?
제가
그때 와도 8개이면서
이제 공전은 내보내야 해요.
밀으면 해결된다 이거.
발에 빼려고.
그러니까 언니가 못 뛰어들게 밀어내는 게 답이야.
내가
근육이 너무 많이 늘었어.
지금 내내
어?
이게 동산이도 그러더란 게 시나가 뭔 일 있냐고.
잘한 거 아니야? 어? 잘한 거. 그러니까 기분 안 좋아 보여.
정민이랑 웃는 거 없는데 뭔 일이 있나
근데 져가지고 라켓 집어 던져버렸어.
이거 10대는 막 다 저기 다문석이 사잖아.
야, 근데 갑자기 롱서브 13개 넘었거든.
끝났나 봐. 이거 안 나오고.
근데 맨 마지막에 24대 24인데 내가 그 전에도 롱서브를 한 3개 정도 설마 이 새끼가 또 롱서브 넣겠다 했는데 또 롱서브 넣었는데 그걸로 이겼어.
뭐 하는 거야? 어? 사람 시간 뭐 하는
<laughs> 앞에 이렇게 하고 있다가 했는데 뭔가 아웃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게 진짜 딱 여기 딱 안쪽에 맞아가지고
아니 내가
그러고 라켓 뭐야 콕 들어가지고 콕에다가 라켓 존나 막 콕 존나 세게 막 치고.
나 페인트 치고 싶다. 오늘 금징근들거려.
아 근데 이제 난 또 이기고 싶기도 한데 서브 13개 넘으면 또 미안하고 그리고 나는 이겼으니까 아 죄송해요 하고 웃으면서 인사하고 싶은데 또 딱 치자마자
오, 잘한다. 어? 2점 차이야. 아, 인인데. 아, 못 봤어. 인이야. 어? 아웃이야. 아니, 인인 같은데. 이기면 좋은 거지. 안 그래?
그리고 그 다음에 한 게임이 우리가 4승이야?
정정당당하게 해야지. 나 형이 맨날 공부할 때 습관에 이렇게 무는 거거든?
20명이
아니, 이거랑 이렇게 약간 여기도 약간 딱 이렇게. 딱 3일 차이네.
아니 이렇게 있는데 존나 이렇게 바짝 붙어 있는 거야. 너무 바짝 붙어 있어서 아 그래도 롱서브 넣으면 이 사람은 뭔가 대비한 사람이겠지 하고 또 롱서브 넣었어.
아, 왜 비행기 싶다, 나도.
아직 2점이야. 이겨도
저기, 저 보라색 옷 입은 분, 남북에서. 아까 라켓 안 들고 계신다, 계속. 라켓 안 들고 계셔. 보라색.
기다린 사람?
어. 계속 이렇게 있다가, 이렇게 있다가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다가. 라켓 안 들고 있는데 뭔가 잘한다. 저기 거기네. 저, 왼쪽 오른쪽에 빌려진 아빠도 같이. 인사해, 오늘. 아니, 돼.
오, 나이스. 야, 빗살이 무조건
삐자리라고 봐주는 건 없잖아.
어?
삐자리라고 안 하는 거 없잖아.
사과를 안 하잖아.
아, 저 씨발놈들 그냥.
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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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오케이, 잘, 서, 서.
1번 코트 31번 경기 진행하겠습니다.
오!
1번 코트 31번 경기 구현수 조원덕, 김현주 김대현 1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현수? 씨발? 그거 신기하네. 아, 뭐 싫다.
사람이 없다. 너 정상이면 안 봐.
내 A급 아니야?
소방클럽이야.
소마클럽은 거의 다 A급이야. 소마클럽 거의 다 잘해.
너 전국이잖아.
어?
너 전국이야.
아니야. 설이는 소마클럽 잘해.
전국대회잖아.
어디 써 있어?
여기 서천 N 루틴 전국 배드민턴 대회.
어, 전국대회구나. 아니, 아무튼 잘해. 산이도, 산이 아빠도 선에서 소방클럽이겠지. 어? 전국대회구나.
응.
그럼 나랑 C 나와야 하는데. <laughs> 난 전국 C라서.
진짜?
어. 저번에 저 말했잖아.
그때 우승한 게 실화고?
3등 했잖아, 그때.
진짜?
어.
그거 했던 실화고?
근데 그게, 들어봐.
클럽 대항전 아니었어?
그 충남이 상하거든. 팀이 진짜 엄청 많이, 팀이 한 10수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, 거기까지 3등까지 인정됐어. C급으로. 전국.
아니, 그거 서천 군에서 하는 거 아니었어?
아, 충남이야. 아무튼 전국 C야, 나는. 이재원도 전국 D인데, 나 전국 C야.
아니요, 지금
어. 김유민도 B 아니야.
안도원 2, 2, 0.
하. 아니, 걔는 진짜 폼이 너무, 뭐, 옷이 너무 잡아. 없겠지, 어리? 나랑 좀 친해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. 아니, 잘하긴 하는데, 진짜 폼만 안 잡으면 진짜 잘할 것 같은데.
자보다 나보다 못할 것 같아.
그건 맞아. 요즘 너가 너무 잘해, 요즘. 요즘 내가 폼이 너무 떨어졌어, 요즘. 요즘 내가 퇴물이야, 요즘은.
슬럼프야.
어, 약간 슬럼프 왔어, 맞아.
와, 점심이 얼마 안 남았는데.
약간 유다는 김유빈 너를 보면서 약간 한계를 느꼈어, 약간. 재능이 없어, 지금.
너 체육관 아닌가?
아닌 것 같은데.
아까 나오긴 나왔던 것 같아.
그러니까. 아, 신발 좀 닦아야겠다.
어, 3대2인데 벌써부터 싸우시면 어떡해요?
어?
3대2인데 벌써부터 싸우시면 어떡해요?
아니 진짜 무슨 23대 22도 아니고.
아니야. 나 19대 19까지 인정해줄게. 민턴 당했어, 지금.
어?
민턴 당했어.
아,
아, 엄마 왜 또 지고 있어?
모르는구나.
자, 7번 코트는 바로 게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7번 코트 바로 게임 진행해 주세요.
아니, 알았다고. 아니, 알았다고.
어?
알았다고. 아니, 지금, 아니, 뭐.
아웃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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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
아니, 지금 저기 싸우고 있다고.
또 있으면 20대 20이잖아.
유빈이 데리고 차에 한번 유빈아, 이모랑 이모 차에 한번 갔다 오자.
왜 아직도
지금 갔다 오러.
아직도 싸우고 있네.
7번 코트 바로 심판이 바로 진행해 주세요.
혹시 영화랑 똑같아?
어?
스타일.
어? 아니 애초에 야, 저는 다 그냥 원래 이렇게 하는 거지. 좀
지금 뭐야?
여자 심판 오는 거 아니야?
그러지 말라고 했어, 씨.
아, 아웃인가 보다.
아, 못 봤는데.
21에 21이네.
아니, 유빈아. 이것을 그냥 이렇게 덮어서 가자잉.
내가 내려가 준비를 한번 해야겠어.
내려가면 심판이 뒤진이야.
이렇게 덮어서 가자.
내 좋아했어.
아니, 갖다 다 실어놓게. 내 거 가방도.
아이고, 아이고.
아니, 이제 가방을 갖고 가야지.
아이고.
아이고, 어떡해.
아니, 1점 간다 진짜.
저럴 땐 심판말 듣는 게 맞긴 한데, 한번 항의해볼 수도 있긴 한데.
아, 지금 3대 2구만 지금.
저기도 3대 2야. 4대 2야.
아이고, 사장님.
21대
저걸 먹네?
아니,
아, 진짜 뭐하냐.
영상에 소리가 안 들어가.
와, 수고했다.